안녕하세요. 오늘은 햄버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햄버거 빵은 3개, 오이는 3분의 2 정도, 치즈 3개, 사과 반쪽, 양배추 3잎, 피망이나 파프리카 1개, 돼지고기나 소고기는 선택 사항이고요. 고기는 400g 준비했어요. 양파를 약간만 썰어주겠어요. 파는 대파 반절 정도, 고기에 양념을 해주겠어요. 간장 1스푼, 맛술 1스푼, 설탕 1스푼, 후추 약간 넣고 참기름 약간, 케찹 1스푼, 소금 4분의 2스푼 정도 넣고 다진 마늘 반 스푼 정도 넣고 반죽을 해주세요. 빵가루를 한 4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청양고추 송송 썰어 넣고 해도 맛있겠네요.
당연하죠. 다시 햄버거에 들어갈 만씩하니 이렇게 만들면 돼요. 이렇게 해서 붙여주면 기름을 살짝 두르고 양념한 고기를 올려서 구워주세요.
떡갈비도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그렇죠.
패티도 직접 만들어 먹으니까 더 건강한 햄버거가 되겠네요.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 더 건강에는 좋지요.
네.
햄버거 소스를 만들겠어요. 마요네즈 한 스푼, 수북한 머스타드 소스 반 스푼, 케찹 3분의 1 스푼, 식초 약간만,
레몬즙 있으면 식초 대신 레몬즙 넣어도 좋아요.
맞아요. 설탕 3분의 1 스푼만 넣고 섞어주세요.
샐러리에 야채가 뭐뭐 들어갔어요?
피망, 양파, 사과 이렇게 넣고 했어요.
햄버거에 샐러리를 넣어보겠습니다. 샐러리는 너무 바깥쪽으로 나오면 흘러내리니까 가운데 쪽으로 해서 펴주겠습니다. 패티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리야끼 소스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리야끼 소스는 좋아하시는 취향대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다음 상큼하게 사과를 하나 넣어주고 피클을 넣어주신 다음에 치즈를 올리시고 마지막으로 뚜껑을 위에 올리면 맛있는 햄버거 되었습니다. 구독 꾹, 알람 딸랑딸랑, 엄지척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